한 독재자가 육백억 달러치 비트코인을 숨겼는데 미국이 이걸 압수했다면 어떨까요? 네, 바로 육십만 비트코인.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이게 그냥 뜬 소문이 아니에요. 전 세계 시장을 뒤흔들 수도 있는 실제 시나리오죠.
한 보고서에 따르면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제재를 피하려고 그림자 준비금을 만들었다고 해요.
알려진 바에 따르면 수년에 걸쳐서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비밀 자금을 모았다고 합니다.
이 내역을 좀 보세요. 이건 뭐 완전 거대한 국가급 작전이었던 거죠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이론은 그럴듯한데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빠졌습니다.
블록체인 위에서는 이 돈이 그냥 유령 같아요. 존재한다는 on-chain 증거가 전혀 없거든요.
그럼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. 추적이 불가능할 정도로 숨겼거나 아니면 그냥 거대한 허퉁인 거죠.
핵심은 이거예요. 비트코인을 뺏으려면 해킹이 아니라 이 private key가 필요합니다. No keys, no coins. 암호화폐 세계의 절대적인 규칙이죠. 키가 없으면 미국도 어쩔 수 없어요.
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한 행정명령이 모든 규칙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.
자, 여기서 진짜 반전이 나옵니다. 예전엔 압수하면 시장 폭락이었죠? 이젠 공급 쇼크를 뜻하게 된 겁니다.
그러니까 육십만 개가 시장에 풀리는 게 아니라 미국 재무부가 그냥 영원히 잠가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미국 정부가 순식간에 세계 최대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가 되는 겁니다.
그럼 이게 우리한테 진짜 의미하는 게 뭘까요? 단기적인 변동성 같은 게 아닙니다.
진짜 이야기는 세계 최강 대국이 비트코인을 대하는 태도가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. 결국 이런 질문이 남네요. 이 모든 혼란이 미국의 이 큰 그림을 위한 완벽한 기회는 아니었을까요?